안녕하세요. 이거 아닌데. 안녕하세요. 원윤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를 가져왔는데요. 이거 좀 더럽네. 지금 저희 제 책상이 엄청 더러워요. 이 액괴는 제가 엄마 몰래 아니에요. 어, 안녕. 안녕. 자, 이거 알깨 크테로 만든 거예요. 러, 러, 러. 너도 유튜브 찍는다고? 축하해. 근데 난 유튜브를 못 봐. 화면이 잘 나오니? 음. 나는 유튜브가 없어. 그래서 못 봐, 너걸. 만약에 시, 성인이 되면 내가 유튜브를 볼게. 게임으로. 이제 유튜브가 없다니까. 구독할 수가 없어요. 아, 근데 페드로는 있어. 페드로 해줄게. 이름이 뭔데? 응? 두 명 보고 있네? 와, 처음으로 두 명이야. 누구지? 여기 하영소님? 누구죠? 남 한 명은 누굴까요? 하영손. 그러니까 하영손 나갔네. 아, 하영손. 유튜브 이름이? 유튜브 이름이 하영손이야? 그래. 왜 항아리로 하지? <laughs> 어, 누구냐고. 장난치니? 댓글 안 달고 누구지? 그지 오래 안 꾸며도. 누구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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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누구지? 누구야? 누구냐고. 너 아니야? 너가 두 명이야.
누구지? 아까부터 계속 있었던 사람인데 모르는 사람이면 구독! 내 얼굴이 방금 나왔나? 정말. 어, 세 명이다! 우와, 누구지? <laughs> 내 얼굴 나왔어? 왜 웃어? 웃지 마! 와, 세 명이야. 대박이야. 들어오신 분? 댓글 달아주세요. 랄랄랄라. 세 명이네. 누구지? 당신이 확인해봐요. 누구냐고. 누구예요? 혹시 내 친구인가? 세 명? 누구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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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왜 얘만 댓글을 다냐고? 나 갈게. 바이바이. 안녕. 잘 가. 잘 가, 하영이. 하영손님, 안녕. 간다면서 왜 안 가니? 하영손아. 하영손아. 왜 안 가? <laughs> 왜 가? <laughs> 아, 하영손이 한번 봐야 되는데. 아, 누구지? 누구냐고? 누구야? 도대체. 아, 궁금해 죽겠네, 진짜. 들어오신 분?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댓글. 지워야지. 으이씨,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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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됐다. 오. 누굴까요? 지금. 지금 이른 시간에 누굴까요? 아, 제가 아는 사람인가? 누구세요? 아, 궁금증 빨리. 오, 한 명 나갔다. 궁금증 너무 궁금. 궁금, 궁금. 누구예요? 누구냐니까요? 댓글을 달아주세요. 댓글이 필요해요.
어, 누구지? 도대체 누구야? 어, 궁금해. 노래 틀어보면 할까? 아, 지금 누구지? 다른 액괴를 만져야겠다. 꽉 찼어요, 여러분. 여러분이 아니지. 한 분. 꽉 찼는데. 그럼 이 액괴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좀 좋은 액괴인데 이게 뭐, 오, 여기 나와있다. 그, 헐, 헐크 치즈 슬라임이라는데요? 아, 한 분. 우와, 토핑 아래 다 깔렸어. 아, 너무 토핑이 너무 예뻐요. 지압되고. 이거. 아, 너무 푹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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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푹신. 액괴를 살 때는 꼭, 아, 밀크네요. 액괴를 살 때는 꼭, 어, 이거, 이 K 인증서를 꼭 보고 사셔야 돼요, 여러분. 다 나갔네. 여러분. 근데 과연 누구였을까요? 댓글이나 달고 가지. 지금 제가 실시간밖에 못해서. 실시간 되네요? 희한하게. 아, 유튜브에 올라가지기만 하는 건가 봐요. 이거는 딱 삼십 분만 하겠습니다. 삼십 분, 삼십 분, 삼십. 아, 언니 오면 바로 끌게요. 언니가 지금 오고 있어가지고 좀 있으면 끌 거예요, 여러분.
요즘에 유행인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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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, 딴, 따다단, 따단, 딴, 따단, 딴, 따다다, 딴, 따단, 딴, 딴, 따단, 딴. 영어 숙제해야 되는데. 근데 다 했어요. <laughs> 에헴, 저는 공부를 잘 못한다는 말씀. 영화나 구워라. 아, 하트. 와, 이, 이 구슬이 나왔어요. 영화나 주어라. 노래 틀어드리겠습니다. 아니다, 노래 틀면 안 돼. 초상권. 그러면 시작! 시작. 지금 아빠가 언니를 데려갔으니까 딱 삼십 분까지 할게요. 따라라. 다른 액괴가 아이슬라임 한번 보실래요? 아이슬라임 이거 빰빰빰 빰빰빰 이거는 촬영해서 나갈 거예요. 깜짝이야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제가 오늘 알았어요. 제가 오늘 항공포증이 있다는 것을. 근데 이 뽁뽁이는 괜찮아요. 뽁뽁이. 뽁뽁이는 괜찮아요. 구멍이 커서 괜찮아요. 막 이런 거 엄청 작은 알갱이들, 물방울들 있을 때 공포증이 생겨요. 영화나 마라. 랄랄라. 왜 자꾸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걸까요? 랩이 됐어요. 어. 자, 저는 여기까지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, 가시기 전에 구독, 구독.
구독 가시기 전에 구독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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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진짜 진짜 안녕. 안녕. 진짜. You wanna.